You say you're special, one of a kind, one of the better boys. I'm on your level, that's what you say, but all I hear is noise. I don't have time for.
어렵게 어렵게 바다에 왔어요. 한 열두 시쯤 갑자기 바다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하던 집안일을 하던 걸 그냥 놓고 올 수가 없어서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다 하고 났더니 한 세 시쯤? 네, 세 시쯤 갑자기 집에서 출발해서 바다를 보러 가겠다고 했는데 오다 보니 너무 피곤한 거예요. 운전도 하기 싫고 차에서 갑자기 졸립고 그래서 중간에 휴게소에서 잠시 쉬었다가 예, 어쨌든 바다에 왔습니다. 어, 하룻밤 자고 가게 될지 아니면 좀 이따 또 저녁에 부랴부랴 집으로 올라가게 될지 그건 기분 내키는 대로라 예, 아직 알 수가 없는데 어제 저희 집에서 그 인생 리셋 프로그램 워크샵을 하느라고 제가 좀 피곤하긴 했나 봐요. 며칠 전부터 그 집에서 빔 프로젝트를 봐야 돼서 암막 커튼을 사다가 다 달고 창문을 다 암막 스크린 같은 걸로 다 가리고 예, 빔 프로젝트 설치하고 오후 내내 수업을 하고 또 저녁에 그걸 다 뜯고 치우고 예, 오늘 아침에 남은 뭐 정리를 다 하고 청소하고 했더니 예, 조금 피곤했는지 오다가 운전하기가 싫어져서 올까 말까를 망설이다가 결국은 예, 바다에까지 왔어요.
라이프 살롱의 인생 워크샵 일부는 인생의 파도 타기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네, 지난 인생을 어떻게 우리가 인생의 파도를 헤치며 파도를 넘으며 잘 살아왔는지 한번 돌아보는 프로그램인데, 저기 저기 네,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진짜 파도 타기를 하는 서퍼들이 보이죠. 음, 큰 파도를 기다리고 있나 봐요. 네, 파도가 조금 거세지니까 아, 멋지게 파도를 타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인생의 파도는 좀 잔잔하기를 바라죠. 너무 큰 파도가 와서 네, 우리가 풍랑에 넘어지고. 오, 와, 보이세요? <laughs> 어, 초보자는 아닌 것 같아요. 막 물구나무 서기로도 파도 타기를 하네요. 네. 우리 인생은 저렇게 어려운 파도는 없기를 바랍니다. 저도 사십 대 굉장히 큰 파도를 넘어 넘어 힘들게 왔는데, 네, 이제 오십 대도 다 거의 다 지나가고, 네, 내일 모레면 정말 육십인데 저희 육십 대는 잔잔한 바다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초보자가 아니네요. 되게 잘 타는데요. 되게 금방금방 잘 일어나고 좋은 파도를 기다리고 있나 봐요. 우리 인생에도 좋은 파도와 나쁜 파도가 있을까요? 네, 파도라고 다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매일 잔잔하기만 하면 지루할 수도 있고 우리에게 어, 아무런 또 배움이 없을 수도 있겠죠. 파도를 통해서 배운 것도 굉장히 많죠. 네, 인생의 고비고비 어려운 일을 겪고 또 그걸 잘 헤쳐나갈 때마다 뭔가 배우는 게 확실히 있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조금 큰 파도들이 오고 있는데요. 우와. 저 큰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서퍼들은 네, 파도 타기 하기, 서핑하기 좋은 아주 멋지고 커다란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들의 인생에 저런 파도가 몰려오면 저렇게 우와 일어섰다, 멋지게 일어서서 네, 미끄러지듯이 할 수 있을까요? 어, 빠졌네요. 네, 이렇게 빠지기도 하겠죠. 여덟 명이 함께 서핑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인생의 파도도 저렇게 동료들이 있으면 훨씬 더 넘기 좋은 것 같아요. 혼자 허우적거리고 혼자 일어섰다 빠졌다 하는 것보단 네, 잘 일어섰을 때 박수 쳐줄 수 있는 동료가 옆에 있으면 더 힘이 되고, 네, 빠졌을 때 손 잡아줄 친구가 있으면 훨씬 좋은 인생의 파도 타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우와, 파도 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은데, 네. 한 두 시간? 네, 한 두 시간 정도 바다 구경을 하고 돌아다녔으니까 집으로 가볼게요. 어두워지기 전에 출발하겠습니다.